You've been distant lately, Lacroix.
By your design.
뭐지 저 레킹볼은?
No, never.
뭐지 모이라는? 그럼 저도 한번 가겠습니다.
Little insects.
야, 인간적으로 저건 그렇지 죽어야겠지.
Was hungry. La veuve.
Experience tranquility.
Oh, now I truly feel alive.
잘가.
You should watch where you go. Engage this enemy.
Pass into the iris.
아잉, 혹시 트레이서가 덫을 밟고 죽을 일은 없겠지?
The payload has reached the checkpoint.
살았죠? 살았죠? 죽었죠?
Surrender to my will.
Don't be shy.
깔끔하게 머리 똑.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뭐야, 사라졌다.
Enjoy.
야따! 이제 여기는 이제 위도우가 똥이기 때문에 바꿔줍니다.
It's go time.
딱밤 한 대 임마.
Stall that payload. Enemy here.
야, 이게 안 죽어? 난 저거 죽을 줄 알았다. 아쉬운데요? 안산이 형 지금 meta 하나 안 좋은가요? 딱 알려줄게. 지금 meta 둠, 퀸, 디바, 레킹볼이 1tier고 딜러는 겐지, 솜브라, 트레이서, 소전까지 에코 이렇게, healer는 루시우, 모이라, 키리코 딱 그 정도가 1tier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You thought me loose?
일단 상대 트레이서 아무도 보지 못하게 개같이 사망. 젠야타도 숨도 못 쉬고 사망. 트레이서 또 죽음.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궁 딱 켜주면 상대 애들 좋아 죽음.
<laughs> Do not hostile here.
잡고 뒤로 한번 해준 다음에 머리 맞춰주고 머리 또 맞춰주고. 머리가 왜 이렇게 잘 맞니 오늘?
The payload has reached.
Engage this enemy.
메르시님 이제 죽어야겠지?
Now I truly feel alive.
어이구야, 시원하시겠다. 많이 급하셨나봐.
<laughs> Do not provoke me.
윈도우는 2배짜리.
You can't hide from me forever. House cleaning.
야무졌다. 까올! 자, 이제는 또 바꾸면 되죠, 제가. 오늘 느낌 좋은데? aim은 좋아. 에라, 이거나 붙어라. 진짜 붙었네? <laughs> 나와, 튕겨내기.
아, 미안, 미안, 미안. 아이고.
Duplicating tracer.
Good. Carry했죠. 난 형의 그 긍정 마인드가 부러워. 팀이 못하면 짜증나고 얼굴 찌그러지는데 형도 옵치 처음 했을 때는 화내면서 했겠지? 나도 이 점수라는 시스템에 한이 맺혀가지고 혼자 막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도 저도 있었죠. 지금은 이제 그거 살짝 내려놨어. 근데 지금 당장은 챔피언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것도 살짝 있긴 있어요. 안스야, 더 잘해봐.
State.
난 의존하고 있어. 짭 안스한테 뭘 바라노. 진짜 안스는 3-3 때 5명 쓸어버리는 괴물이었음. 그 새끼 뒤졌음. 야, 위도우 나왔다.
어, 누나 너무 좋았다.
어머, 어떡하니?
Ne échappe à mon regard.
여기 아래 있다.
Watch here.
노리콜. 야, 너가 거기서 죽어버리면은
Engage this enemy.
노리콜 밟아야 되는데?
와우.
어이, 레킹볼. 어이, 레킹볼. 총알이 맛있지? 혼자 딜을 1600이나 먹었어, 너 혼자. 얼마나 먹는 거야? 다 맞는다.
오, 그러게 nice.
메름 굴러버렸지요.
Best round. One.
아, 여기 못 참아. 참을 수 없지. 아무리 이 퀸의 뭐 겐지, 트레이서, 루시오, 모이라 meta 하더라도 여기 페어만큼은 나는 이거 참을 수가 없다. 이건 가야지.
위도.
볼님 괜찮아요? 볼님 괜찮아요?
근데 루시오밖에 없어. 루시오. 루시오 죽여.
Little child here.
볼님 괜찮아요?
Suppress this target.
<laughs> 야, 쟤 개불쌍해.
볼만 봐드렸습니다.
위도.
볼이 좋아 죽는데?
No one can hide.
루시오가 나만 때려요. 야, 볼 또 때려, 또 때려. 여기 친구 없어. 온다요, 온다요. 이거는 가야 돼.
또.
아프다. 나이스 비트. <laughs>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야, 또 잡아, 또 잡아. 때려, 때려, 때려.
Engage this enemy.
빨리 나 일로와.
Je me sens vivant.
<laughs>
Such
볼 풀피. 볼 풀피.
뭐야? <laughs>
admire.
볼 풀피.
볼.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laughs> 레킹볼. 레킹볼 불쌍해서 어떡하냐.